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방법, 그것은 바로 안식일입니다. 출애굽기 31장 12절에서 17절입니다. 성막에 관한 말씀이 끝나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안식일에 관한 말씀을 하십니다. 안식일은 창세기의 창조 때부터 나오는 날입니다. 창세기 2장을 보면 하나님은 창조의 일을 마치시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십니다. 그러면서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날에 안식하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안식하심으로 거룩하게 하신 일곱째 날입니다. 그래서 이 일곱째 날 안식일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안식일은 하나님의 안식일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안식일을 이스라엘이 지키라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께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신 것처럼 이스라엘도 일곱째 날에 안식을 가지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표시라는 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신 하나님은 안식을 통해 이스라엘을 세상과 구별되게 하십니다. 안식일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 이유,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거룩한 날, 구별된 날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죄로 인한 수고로 인해 안식이 없으며 당시 사회에서는 안식일로 구별된 날이 없었습니다. 그저 월, 화, 수, 목, 금, 금, 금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안식일에 수고를 그침으로 안식에 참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은 안식일에 일을 하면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질 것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단순히 안식일을 지켰느냐 지키지 않았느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안식일에 안식을 누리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특권이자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지키라입니다. 일곱째 날, 안식일은 큰 날입니다. 일주일 중 가장 중요한 날, 그것은 일하는 6일이 아니라 일하지 않고 안식을 누리는 일곱째 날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안식 누리기를 원하시는 마음으로 큰 안식일이라 강조하며 말씀하십니다. 안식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의 중요한 표시입니다. 죄로 인해 타락하여 안식이 사라진 세상에서 오직 하나님의 백성만이 하나님처럼 안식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안식을 누리는 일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입니다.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믿는 자들에게 안식을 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안식, 평강입니다. 이것이 믿는 자의 표시입니다. 주의 안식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안식 누리기를 원합니다. 이날이 가장 중요한 날임을 깨닫게 하시고 안식을 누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됨을 나타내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주 안에서 늘 평강 누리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